칼둑을 찾아보고 싶은데.
전갱이든 고등어든 씨알이 좋네요. 근데 감생이가 아니라 절대이네. 비가 옵니다. 젠장. 아직 동이 트기 전이고 고등어랑 전갱이는 올라와요. 근데 뭐 동 틀 때 뭐 감성돔이 입질해 줄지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또 비가 오고 난리야. 에헤이 참네. 아, 신상무님 감생이 나오겠습니까?
아니요.
밥이나 맛있게 먹고 화이팅 해봅시다. 아, 감생이 안 나오노? 우리 DNF의 신상무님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. 화이팅 합시다. 비가 와서 영상 찍는데 어려움이 많습니다. 아, 고기가 좀 나와야 되는데 이런 놈들만 나와갖고 큰일이네. 아, 잡어만 대박이네. 잡어만 대박이야. 신상무 화이팅 해봅시다.
화이팅!
고등어 전갱이만 한 100마리 잡은 것 같습니다.
오우.
집에 갑시다 이제. 부끄럽습니다.
예?
양쪽 씻고.
얼마나 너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?
걸린 게 어디야?
<laughs> 감생이가 무서워.
부끄럽긴요. 다음에 더 큰 고기를 잡으면 되죠. 아직 포기하지 마세요. 파이팅!
아,
첫 고기가 요즘 작아가지고 이제 어떡하나.
그냥 놔주네요.
아쉽습니다. 다음엔 감새이가 잡히겠죠.
드디어 낚시대회 종료! 육지로 돌아오는 참가자들이 보이는데요. 과연 이분들 중에 오늘의 바다낚시 최강자 타이틀은 누구의?